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시간에 우리 함께 다 함께 찬양할 건데, 찬양할 때 정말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
우리 한 번 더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정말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 주님께서 왕으로 오신 정말 우리 종려 주일에 정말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그 왕의 모습으로 들어가시는 그것들을 우리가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 호산나 다윗 자손이시여 정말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셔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 땅에 주님께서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을 정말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친구도 되시고 정말 우리의 정말 주님이 되시지만 정말 무엇보다 주님께서 우리의 정말 왕으로 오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할 때에는 함께 박수 치시면서 주님의 그 사랑을 찬양하고 또한 나의 사랑을 주님께 고백하는 그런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다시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
우리 한 번 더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아멘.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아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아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한 번 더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님 사랑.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아멘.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사랑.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아멘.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한 번 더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마지막으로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찬양받아 주소서.
찬양받아 주소서.
마지막으로 찬양받아 주소서.
찬양받아 주소서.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으로 마지막으로 찬양할 때에는 정말 주님, 내가 주님의 그 사랑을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 위에 내가 서겠습니다. 우리 고백하며 이 찬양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사랑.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한 번 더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서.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서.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이 시간 함께 정말 주님께 한 번 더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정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아시면서도 정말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주님의 그 사랑임을 정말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정말 우리가 그 사랑을 찬양하며 그 사랑을 주변에 나타내는 그런 사람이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 우리가 그런 사랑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정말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가운데 주님 이 땅에 오셨고 정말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은 정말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정말 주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
정말 도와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정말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그 사랑을 좀 우리가 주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우리를 좀 도와주게 하시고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시고 주님 함께 해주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새날을 맞이하고 살아 숨쉬는 것조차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만 올려드리오니 이 예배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죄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벗어나 스스로가 삶의 주인 되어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이익과 편안함을 위해 주님을 외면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 부족한 죄인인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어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한 미움과 탐욕, 음란함과 우상숭배로 물든 이 땅을 용서하시고 주께 돌아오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지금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의 자비를 더하사 질병을 가진 자에게는 치유를, 두려움을 가진 자에게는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의료진들에게는 능력을 더해 주셔서 이 땅이 속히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백성된 우리가 더욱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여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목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김동엽 원로 목사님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김덕영 위임 목사님에게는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성도들을 사랑으로 양육하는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찾으시는 교회, 주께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보내주신 목사님, 전도사님들을 지켜주시고 항상 동행하셔서 청년들과 연합하여 공동체를 세워나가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원, 간사, 리더, 찬양팀, 어셔팀, 방송팀으로 섬기는 많은 손길들을 축복해 주시고 학업과 진로, 결혼 등의 문제로 기도하는 모든 청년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성민 목사님을 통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주께서 하시는 말씀들이 온전히 전해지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닫고 닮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학교와 직장, 가정 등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기꺼이 함께 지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연주 나을 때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시면서 각자의 가정에서도 하나님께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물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전에 나올 때에 혹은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빈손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허락하신 것임을 고백드리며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고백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고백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믿음이 고백이 되게 하시며 세상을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도록 주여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더욱더 구하옵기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 예배를 드리기 소망하오나 지금 이와 같은 때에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을 안타깝게 여기시며 또한 이와 같은 때에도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것이 있으신지 잘 돌아보게 하사 개인의 경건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게 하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이와 같이 예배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간절히 소망하오나 그러지 못함은 곧 하나님께서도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줄로 우리가 아오니 우리가 겸손함을 가지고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 앞에 그 음성을 들어가며 그 음성을 통해 배워가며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시고 또한 삶에서 힘겨움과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어가며 가진 것들을 잃어가며 혹은 시간과 여러 가지들이 너무나도 주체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필요하오니 그 비어지는 시간과 부족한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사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예배도 마찬가지오니 우리 가운데 함께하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으로 입성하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시고 우리와 마주 앉아 대화하시고 우리 안을 함께하시는 주님 가운데서 능력과 성령으로 날마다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깊이 경건 생활을 하고 신앙훈련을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과제라고 생각해요. 누구도 우리 사랑하는 목민 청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김덕영 목사입니다. 지난번 우리 2월달 동계수련회 했던 때가 기억이 나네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라이프라는 주제로 우리 동계수련회 하고 그야말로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답게 살자 그리고 결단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4월이 됐습니다. 그 사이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삶의 지금 변화가 있죠.
어떻게 보면 우리들에게 그때 주셨던 주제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사랑해서 주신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 같이 또 질문 받고 제가 또 대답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무엇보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국가에서 3월 중순이 넘어가고 나서 4월 5일까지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꼭 좀 해달라는 동참하는 요청이 있었는데, 그런 가운데 교회들마다 이 코로나19 전염병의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무엇보다 대규모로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어느 곳 이상 감염 확진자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전격 이제 드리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를 책임지고 있는 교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라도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이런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회적인 거리를 두고 지금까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참 고민이 많았죠. 예배에 대한 고민을 왜 목회자로 안 했겠습니까? 정말 지금까지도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여기까지 이제 온 거예요. 과연 교회는 지금 기독교 역사상 초유의 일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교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예배에 대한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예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런 상황에서 흩어져서 각자의 처소에서 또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상하게 더 예배를 드리고 나면 더 마음이 갈급해지고 더 마음도 허전하고, 또 목양실로 내려오면 때로는 마음이 너무 우울해지고, 이걸 언제까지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할까. 그때 이제 저를 지도해 주셨던 이제 교수님께서 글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응급 상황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온라인 예배를 두려워하지 말고 온 성도들이 흩어져서 예배 드리는 것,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는 예배를 중단한 적은 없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어떤 분들이 물어요. 목사님이 성전에서 모여서 드리지 않는 예배는 이건 예배가 아닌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온라인 예배도 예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장소와 방법을 달리한 것뿐이지 예배를 중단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우리가 6.25 때도 일제강점기에도 우리가 예배를 중단한 적이 없는데 코로나19로 예배를 중단해서 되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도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다 성전에 모일 수가 없었거든요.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온라인 예배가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각자 있는 가정에서 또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 또한도 우리가 동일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중요한 거, 하나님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죠. 그래서 성전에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감염의 확산을 막기 위한 거고요. 저도 속히 우리 성도들이 성전에 모여서 예배 드릴 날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그때까지는 우리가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는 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라 생각해요. 여러분들 또한도 있는 자리에서 반드시 예배 드려야 돼요. 세상 속에 나아가서 온전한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 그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훈련하도록 하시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질문도 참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은 존재인데 우리가 모이고 싶어도 지금 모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어요. 그러면 모여서 예배 드린 날만을 우리가 기다릴 것이 아니고 현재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동안 우리는 성전에 모이는 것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예배 드리는 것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예배 내가 드리고 싶으면 드릴 수 있었고요. 내가 시간이 안 돼서 못 드리면 심지어는 예배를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었죠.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런 가운데 이렇게 지금은 모여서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주고 계신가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예배도 선택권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고 싶지 않으면 안 가고, 시간도 내가 선택하고, 예배의 주도권마저도 하나님이 아닌 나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가 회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일상의 삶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더 깊이 경건 생활을 하고 신앙훈련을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과제라고 생각해요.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골방교회 프로젝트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일상에서 우리가 그 골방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난다는 것, 여러분 그럴 때 성전에 모였을 때도 영적인 시너지가 생기는 것이지, 일상은 그냥 아무렇게나 살다가 성전에만 모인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것 또한 하나님을 또다시 제약하는 게 아닐까요? 우리 사랑하는 목민 청년 여러분, 우선 저부터 여러분들 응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기회는 아닐까. 우리를 진지하게 돌아보고 예배를 돌아보고 내 삶을 돌아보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귀한 목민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교회 소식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민교회는 코로나19의 심각성 단계가 지속됨에 따라서 이번 주 또한 오늘 예배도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는 지역사회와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결정한 사항이니 여러분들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예배, 오후 찬양 예배 같은 경우는 가정예배 순서지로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가정에서 예배 드리실 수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 수요 기도회와 금요 성령 집회는 고난주간 및 부활절 새벽 기도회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이게 청년부는 그래도 금요일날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청년들과 교육자들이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도록 골방에서라도 각자의 처소에서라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헌금을 지금 본 교회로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앞에 보이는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은 보내는 것이 조금 불편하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나중에 다시 모일 때 가정별로 모아두셨다가 교회 오실 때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이자 곧 부활절 새벽기도회가 다음 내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고난의 십자가에서 부활의 영광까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새벽기도회가 진행되는데 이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본당도 열지만 사실은 모이는 것에 있어가지고 어려움이 있어서 나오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도 진행이 되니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함께 참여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라면서 2주간 동안 힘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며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고난주간 및 부활절 새벽기도가 진행되고 수요예배 및 금요성경 집회는 새벽기도회로 대신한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되기 바라며 다음 주일 새벽기도회는 부활절 새벽기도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저희가 교회에서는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교회에서는 장년들을 향해서 요한복음을 전체를 필사하는 것을 이야기했는데 청년들 시편을 필사하는 분들도 계시고 다른 부분을 필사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 장이 다 끝나고 나면은 제출해 주시면 동일하게 저희도 선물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Christian Life Challenge 지난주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이에 같이 동참해 주셔서 모두 다 수령하신 분들, 모두 다 완수하신 분들이 8명이 되었습니다. 상품 수령은 교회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부서 담당 교역자에게 연락해 주시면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 시상을 하는 사람들은 강성영 자매, 김세희 자매, 김현정 자매, 김현지 자매, 방현주 자매, 윤예슬 자매, 이정란 자매, 전혜영 자매입니다. 전부 다 자매들밖에 없네요. 여러분들 이 Christian Life Challenge 동안에 이분들은요, 각자의 삶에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하는 모습을 찍어서 성실하게 올려주셔가지고 저희가 확인하고 이분들을 격려하고자 더욱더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격려하고자 시상을 합니다. 비록 시상식은 못하지만 전달되는 상품을 통해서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그룹 모임 안내는 예배 후에 경건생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진행을 합니다. 스트리밍 주소는 예배 후에 각 소그룹 리더들을 통해 카톡방에 공지될 예정이오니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167면에 있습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아멘. 각자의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혹은 오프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언제부턴가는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오신다고 하는 것의 의미를 잊고 살아가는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살아갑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됩니다라는 이야기는 단순히 캐치프레이즈나 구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견디기 힘드셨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본인이 이들을 위해 죽어서 희생해야 됨을 미리 앎에도 불구하고 그 발걸음을 옮기신 일일 겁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아주 놀라운 결단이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은 바로 당신을 향한 희생을 위해서 발걸음을 어렵게 옮기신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신앙과 말씀이 우리 삶의 체득이 되어야 되며 쉬운 얘기로 이야기해서 모든 말씀이 내 삶을 경험시켜야 됩니다. 모든 말씀이 내 삶을 통과해야 되며 모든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고스란히 박혀 있어야 됩니다. 또한 모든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나를 통해서 흘러나가야 되는데 종려주일과 같은 때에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 삶에 통과를 시킬까 고민을 했습니다. 지난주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식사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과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한번 해보시지요. 이게 마지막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분의 삶으로 들어가시고자 하는 그 고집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담아보았습니다. 종려주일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그 예루살렘 성이 곧 여러분들의 오늘의 골방이 되며 예배하는 자리가 되며 지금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늘 개입하시고자 들어가시고자 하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환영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문제 해결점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찬양의 이유였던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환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공부하다가 다시 돌아보다가 이사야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표현을 이렇게 했습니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 침묵하는 것과 같도다. 침묵하는 것과 같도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억울함을 충분히 호소할 수도 있으며 그 이야기를 충분히 하실 수 있은 분에도 불구하고 그는 침묵하셨다. 저는 이 이야기가 오늘 종려주일과도 연관이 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그 삶을 다 바쳐서 사랑해 주시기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다른 마음을 먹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과 다른 것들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이유가 생겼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3년여간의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가 되심을 아셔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고난주간에 들어갈 때면은 TV나 아니면 교회에서 예수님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들을 정말 많이 보여줍니다. 대개 예수님의 종려주일 입성하심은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보다는 영화의 장면을 통해서 많이 배웠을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종려주일하면 익숙하지 않았는데 영화의 장면 가운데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중에 하나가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는데 그 가운데 떠오르는 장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 장면입니다. 먼저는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저기 마을에 내려가면 한 번도 쓰임받지 않은 나귀가 있는데 그 새끼 나귀를 데리고 오라. 혹 주인이 왜 가져갑니까? 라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라 하고서 그 나귀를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데려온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떠오르는 장면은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들과 종려나무 가지를 땅에 깔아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데 사람들이 호산나를 힘껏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여기서 호산나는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옵소서라고 하는 이들의 바람이자 외침이었습니다. 또한 그리고 떠오르는 세 번째 장면은 영화마다 다르긴 했지만 예수님 성에 들어가실 때의 표정이었습니다. 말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영화에 보면은 예수님 성에 입성하실 때의 그 표정은 덤덤하시기도 하시며 최근에 본 누가복음이라는 영화에는 웃으면서 들어가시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에 나 죽으러 가요, 그거 알고 입성하실 때에 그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마음이셨을까요? 어떠한 표정을 지었어야 옳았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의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명확하게 아시는 분이셨는데 그래도 결단하셨습니다. 들어가시겠다고. 심지어 제자들도 알았습니다. 제자 중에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예수님 예루살렘에 간다고 하시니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본인들도 알았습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반드시 죽을지도 몰라. 죽을 것 같아. 사람들이 죽일 것 같아. 그런데 그걸 아시면서도 예수님 웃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덤덤하게 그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영화 중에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습니까? 명작이라고 불릴 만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하나는 영화 마지막 무렵에, 영화 엔딩 무렵입니다. 나치에게 잡혀가지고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어린 아들을 우체통과 같은 그 함에 숨겨둔 채 아버지가 잡혀가는 장면입니다. 아들은 우체통에 숨겨서 조그만 틈을 향해 밖을 바라봅니다. 그때 아버지가 어린아이들의 기억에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까봐 병정놀이 하듯이 장난스러운 모습으로 잡혀갑니다. 결국 아버지는 희생을 당하고 아들은 살아남습니다. 그때 장난스럽게 잡혀가는 아버지는 자기가 죽을 줄을 몰랐을까요? 자기가 죽을 줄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장난을 칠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래도 아들에게는 마지막까지 좋은 것을 보여주고 싶으신 것이 아버지의 마음인가 봅니다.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 난 이제 죽으러 간다, 나 힘들다, 말 걸지 마, 이게 아니라 호산나 외치는 저 사람들을 속도 모른 채 예수님을 환영하는 저 사람들과 답답하게 바라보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제사장들의 그 모습 뒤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덤덤하게 웃으시며 들어가는 예수님, 나 죽으러 가는 줄 알아. 그런데 이 죽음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향해, 너희를 향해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죽음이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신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개인적이어야 됩니다. 공동체에 함께 모일 때는 모여지지만 이 말씀은 개인적으로 우리 삶에 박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코로나19 기간 동안에 골방에서 예배하는 것이 매우 옳다고 여겨집니다. 좋다고 여겨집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나 혼자 TV를 켜고 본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예배 열망이 그와 같이 있다면 이 모든 것들 수고를 더한다 할지라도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기 위해서 그 자리로 그 모습을 한다 할지라도, 비록 영상이라 할지라도 예배 가운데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개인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누구는 내 딸이며 누구는 내 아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 너 구하러 들어갈 거야. 이게 바로 개인적인 메시지입니다. 종려주일은 우리 공동체를 향한, 교회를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곧 나를 향한 메시지이며 지극히 개인적인 메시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결단은 곧 공동체를 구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것을 구하기 위해, 인류의 죄를 구하기 위함도 있지만 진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나 너 때문에 가는 거야. 나 결심했어. 이 길 너 때문에 걸어갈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너 내 자녀야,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그 마음 가지고 웃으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으리라 봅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의 입성하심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깨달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좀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은 단어 하나라도 버릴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왕이자 해방자와 같은 리더가 되길 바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하는 마음을 가지고 메시아를 맞아들였습니다. 각 사람들이 외치는 호산나가 오 우리 주여 나를 구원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가 결국에는 자신의 바람이었지 예수님의 사명을 위한 찬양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우리가 일제를 겪은 것처럼, 일제시대를 겪은 것처럼 로마로부터의 억압을 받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바랬습니다. 곧 자신들을 해방시켜 줄 거야, 자유가 곧 임할 거야, 나에게도 문제가 해결이 될 거야 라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소문을 듣자 하니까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다고 하니까 자신들이 바라는 왕이자 해방자가 되기를 마음을 가지고 호산나를 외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입성하심 호산나 찬양하는 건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나 그 호산나의 외침은 예수님의 사명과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한 응원이 아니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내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될 분, 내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될 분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곧 그들의 호산나의 목적이자 의미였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정말 간절해질 때는 하나님께 요구할 것이 많을 때가 간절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은 꼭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 손을 꼭 모읍니다. 하나님은 꼭 내 죄도 용서해 주시는, 무작정 내 죄도 용서해 주시는 분이셔야 합니다 하며 두 손을 모으고 또 눈을 감습니다. 하나님은 꼭 내 마음에 맞는 일을 해주시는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하며 우리는 두 손을 모읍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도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이것이 아니라 당신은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원하는 메시아여야 합니다. 당신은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당신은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당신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이유로 호산나를 외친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에 대한 대속을 위한 사명보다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셔야 됐기 때문에, 메시아가 되었기 때문에 이들은 그 자리에서 종려주일 가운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 가운데 호산나를 우리가 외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기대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예수님 자기 자신을 어린 양처럼 내어놓습니다. 그 모든 기대가 무너지자 예수님을 기꺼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예수님 응답을 들어주시지 않네요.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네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네요. 예수님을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찬양이 십자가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위한 찬양과 외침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과감히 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떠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맞는 교회가 되길 바랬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나에게 맞는 예수님을 찾아가려는 것 때문 아니었습니까? 어느 한 분이 병 낫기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인데 병이 낫기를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진짜 예수님을 만나 병이 낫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또 다른 병이 생겼습니다. 그때 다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고쳐주옵소서. 주님께서 고쳐주지 못하셨던 것이 아니라 고쳐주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병이 낫지 않고 숨이 헐떡거리는 그 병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이제 예수님 안 믿을래. 나 안 고쳐주시네.
여러분, 여기 있는 호산나는 기쁨과 즐거움의 찬양보다는 우리 가운데 있는 욕심을 다시 한번 돌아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여러분들의 골방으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들어가는 예수님, 우리가 찬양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곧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임을 우리는 알고 있사오나, 그러나 우리는 늘 그 찬양 가운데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기뻐하는 주님, 정말 사랑하는 주님, 나의 죄도 다 용서해주는 주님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주님이 담겨있지 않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호산나가 예수님을 십자가로 못 박는 일이 되지 않기를 위해 우리는 다시 한번 죄에 대해서 돌아보며 예수님의 우리 삶에 들어오심을 다시 한번 조심스레 살펴봐야 됩니다. 이게 우리는 종려주일 가운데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지극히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심은 곧 그냥 들어오시진 않으셨습니다. 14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심은 오늘 말씀에 그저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곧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심은 말씀에 기록된 대로 성취하시기에 오셨으며 곧 왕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볼 대로 낮아질 만큼 낮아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셨으면 곧 본인에 있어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도 상징합니다. 그러나 나귀 새끼를 타심은 곧 자기 자신이 그와 같이 낮아짐도 그 겸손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겸손은 우리가 아는 겸손과는 매우 다릅니다. 우리는 새침하고 부끄러워하는 겸손을 생각할 수 있지만 태도나 마음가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자리를 버리는 겸손이었습니다. 자신의 위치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겸손이어서 이 나귀 새끼를 타시면 그 겸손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심입니다. 이를 골로새서에서는 만물을 만드신 이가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이가 인간과 연합하기 위해 화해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고 버리시고 내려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겸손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 겸손은 어느 목사님이 항상 해주시던 예화가 떠올랐습니다. 한 어여쁜 어린아이가 길에서 놀다가 개미가 막 돌아다니는데 저 앞에 물이 막 흘러내려오는 겁니다. 개미는 그것도 모르고 쭉 저 물을 향해 달려갑니다. 언젠가는 물에 휩싸여서 떠내려갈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어린아이가 소리칩니다. 안 돼, 개미야 안 돼. 거기로 가면 물이 있어. 개미가 못 알아듣습니다. 그럼 이 개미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고민하다가 결국은 우리 어린아이가 개미가 되지 않고서는 그 개미에게 길을 안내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인간이 개미가 되는 것 가지고 표현도 될 수 없겠지만 곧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종려주일을 오늘 가운데 예루살렘의 입성을 선택하심이 곧 이와 같은 결정을 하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종려주일은 우리에게 죄에 대한 참혹함을 가르쳐 줘야 되겠다 결심하시고 옮긴 첫걸음입니다. 십자가의 그 잔인함을 보여주고자 하심이 아니라 그 참혹함이 죄에 대한 결과야, 죄에 대한 대가야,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오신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늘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이 많았는데 모든 것들을 몸으로 보여주셨으며 우리 수준에 맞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알려주시고자 쉽게 이해시키시고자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은 왕으로 오신다고 했는데 나귀 새끼를 타셨네, 왕인데 나귀 새끼를 타셨네 라는 질문을 갖게 하며, 그리고 말씀으로 대답하시기를 겸손의 왕으로 오신 분, 우리와 눈높이를 맞추시고자 그렇게 오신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은 곧 우리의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아니 개인적으로 나에 대한 죄, 당신에 대한 죄를 해결하시고자 결심하시고 들어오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셔야 우리가 살 수 있음을 아셨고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처소 가운데, 골방 가운데, 지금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 들어가시고자 하신다면 우리는 환영할 수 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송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들어오심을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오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되는 날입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예수님 그 중심 가운데 이 문제는 내가 죽어야 끝나라고 하는 그 말을 잘 아셨기 때문에 발걸음이 날마다 쉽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설명하지도 않으셨으며 그 이야기에 대해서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삶의 중심, 곧 죄악으로 물든 우리 중심에 들어오실 때에 예수님은 어떠한 이야기도 하지 않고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그러셨습니다. 누가 병에 걸렸다, 그곳에 직접 가셨습니다. 병이 낫는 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그냥 직접 거기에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는 분이셨는데 이와 같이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은 곧 예수님의 행동이셨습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 행동으로 보여주시고자 여러분의 삶의 처소에서, 여러분 앉은 자리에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고자 노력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들어오시는 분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고집이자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깊게 담겨있는 발걸음입니다. 이 발걸음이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럼 이 발걸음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질문이 있을 겁니다. 저는 좋은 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목사님 심방을 하시고 나가시는데 심방을 받은 한 성도가 심방을 다 끝나고 나가시는 그 목사님 뒤를 두고 나가시고 나서 문밖에 대문을 더 활짝 열어두고 한참을 닫지를 않더랍니다. 그래서 같이 간 분이 문 좀 닫아드려야 되겠네요 하고 가봤더니 목사님께서 아니요, 안 닫으셔도 돼요. 그분은 이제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고 문을 열어둔 걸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셨답니다. 여러분, 신학적으로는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만큼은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시며 여러분의 골방을 두들기시며 여러분들을 향해 들어가시고자 노력하시는데 우리는 어찌할지 몰라가지고 가만히 있는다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방문이라도 열어두시지요. 예수님 들어오시도록. 여러분 마음이라도 열어두시지요. 아니면 예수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라도 하시도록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침묵으로 기다려보시지요. 그 모든 것들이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시고자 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이라도 행동을 취해야 됩니다. 종려주일의 입성은 곧 우리의 문제 중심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 모든 발걸음이 은혜입니다. 나를 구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고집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심을 기억하는 날이자 치열하게 주님 결단하신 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 여러분 삶에 들어가시고자 합니다. 골방으로 들어가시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그 처소로 들어가시고자 하십니다. 종려주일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 지금 들어갈 거야.
여러분들은 문을 열고 마음의 준비를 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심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또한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아름다우신이라는 찬양인데요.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이 찬양 부를 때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진정한 찬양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노래 듣다가 찬양 못 듣습니다. 세상이 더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힘겨울 때 듣는 찬양이 우리 삶의 위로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곧 아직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자격도 충분하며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찬양 각자의 처소에서 작은 목소리라도 아니면 혹은 주변에 누가 있거든, 같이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이거든 조용히 우리 마음속으로 따라 부르시면서 우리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놀라우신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위대하신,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위대하신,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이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여러분 혹시 되게 어려운 용어인데 NCND, 영어로 NCND 약자로 들어보셨습니까? Neither confirm, nor deny. 수용도 하지 않고 거부도 하지 않는 것. 이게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그 마음가짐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왜 얘기를 안 했겠습니까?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해방해 주세요라는 이야기 가운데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이 로마로부터의 압제, 자유, 부유함, 부강함 이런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웃으심은 neither confirm, 수용하지도 않으셨고 nor deny, 그거 완전히 아니야 라고 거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종려주일 가운데 예수님 오심을 다시 한번 기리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무슨 이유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곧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죄가 우리의 삶을, 그 욕심이 우리의 삶을 잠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주님 앞에 엎드리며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죄가 해결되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셨는데, 죄의 문제는 뒷전이고 죄는 여전히 남아있으며 우리는 그저 문제만 가지고 달려듭니다.
예수님을 기억하지 않는 건 죄가 아닙니까? 예수님 우리 삶에서 잊어버린 것은 죄가 아닙니까? 예수님과 함께한 식사하셨습니까? 예수님 우리 삶에 오심을 믿으시면서 예수님과 동행하시며 진짜 예수님의 이름을 물으시면서 바라보시며 살아셨습니까? 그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지 않고 우리는 그것 빼고 그건 나중에 할 테니까 문제만 먼저. 그래서 그 호산나가 무서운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거든요. 삶의 처소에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지금 오늘 예수님을 여러분 삶에 모시려고 합니다. 여러분 방을 개척교회로 삼으시고 골방교회로 삼으시고 여러분 방 가운데 예수님이 계심을 믿으시면서 경건으로 예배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지경을 넓히며 거룩한 삶에 살아가는 첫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예수님 오셔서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 맞으시지요? 주님, 내가 이와 같은 욕심과 죄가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렇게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예수님의 발걸음과 십자가를 향하는 그 마음을 헛되이 하지 않게 위해 우리 회개하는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조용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각자의 처소와 자리에서 조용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도 오시고 역사하사 아버지 우리 삶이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는 정말 주님께서 거절하지도 않으시고 수용하지도 않으신 것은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주여, 주님 죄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세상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얼마나 혼란한지는 모르겠사오나 하나님 그 문제보다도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 인간에 있어서 우리의 죄, 나의 죄, 개인적인 죄, 아버지님 정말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깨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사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주님 채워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간절히 구하옵기는 우리의 죄가 해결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은혜 가운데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주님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들어오시옵소서. 문을 활짝 열고라도 창문이라도 열고 아버지 주님을 맞이하기 원합니다. 주여 그렇게라도 우리 간절함을 표현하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가 몸을 열어 아버지를 정말 마음을 열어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을 모시기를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주님 좌정하사 우리의 삶 가운데 주여 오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 아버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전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부족하진 않았는지요. 찬양도 빵빵했고 또 여러 가지 주님 찬양하는 모습도 괜찮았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종려주일 가운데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들 가운데 우리가 그 무리 가운데 있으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문제는 뒷전이며 우리는 그저 우리의 문제만, 나의 생각만, 나의 마음만 평안하면 된다고 했던 이기적인 마음과 욕심을 버리게 하시며 예수님 나의 죄를 해결하심만 해도 충분하다는 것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물론 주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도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며 예수님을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모시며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오심을 기리며 종려주일 가운데 나의 방으로, 나의 마음으로, 내 삶으로 예수님을 정성껏 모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삶으로 돌아가야 되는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돌아보사 지금 예배를 같이 드리지 못한 청년들, 예배가 소홀해져서 그저 내일이 바빠서 드리지 못한 청년들의 마음도 용서해 주시고 언제라도 드릴 수 있는 예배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배의 처소로 골방으로 들어가 꼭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사 더욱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며 주님과 동행하길 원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 머리를 숙여 예수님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방으로, 내 마음으로 모시기로 다짐하는 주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